삼십 초. 열심히 안 하는 것 같다?
집중.
자, 자, 자.
와, 삼십 초 길다.
오케이, sled. Go go. 이, 일. 어. 자. 간다, 간다. 너 너무 가벼워서 안 가지? 와.
아,
아, 아. 좋아. 무릎 다 해야 돼, 대회에서. 어, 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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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죽을 것 같습니다, 저는.
제대로 안 하던데?
아, 못한 거예요, 못한 게.
네.
최대한 한 겁니다.
저희 한 거 좀 설명드리면 하이록스 대회 이 회가 시월에 송도에서 열리거든요. 인천에서. 하이록스 대회가 제가 알기로 독일에서 시작된 대회인데 근력과 지구력 두 가지를 겸비한 사람이 일 등 할 수 있는 운동이고, 홍범성님이 송병석님하고 같이 일 위 타이틀을 한국에서 갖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좋은 대회인데 그 대회 운동들을 쉽게 할 수 있는 거를 저희가 저희 매트릭스 에스드라이브에서 한번 해봤어요.
네.
방금 어떠셨어요?
아, 저희 솔직히 규정대로 키로수도 안 꺾고 했잖아요.
밑밥, 어, 밑밥까지 말고. 예.
위법한 게 아니라 그렇게 했는데도 아, 진짜 너무 힘들어요.
예. 예. 근데 실제 더 힘들어. 훨씬 힘들어 실전은.
그러니까요. 이거 진짜 여덟 번 반복하는 게 규정이잖아요.
그럼
자, 그거 다 한 것도 아니지만.
실전 훨씬 더 힘든데 진짜 정말 그냥 맛배기 of 맛배기 그냥 본 정도 수준인 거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하이록스 대회가 너무 좋은데, 너무 좋은 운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거를 헬스장에서, 한국 헬스장에서 하기가 거의 불가능해. 솔직히 한국 헬스장에서, 일반적인 헬스장에서는 거의 불가능해. 좀 이렇게 네드짐이나 홍보선님 클럽 같이 그렇게 거기 전문 트레이닝 센터 아닌 이상 일반 헬스장에서는 어려운 이유가 공간적으로 이거 farmer's carry나 이거를 할 널찍한 공간이 있는 헬스장이 거의 없잖아.
네, 네, sled push나.
음, 그게 단점인데 저희 무동력 트레드밀에서는 웬만한 하이록스 운동들을 거의 다 구, 비슷하게 구현해낼 수 있어요.
일반 헬스장에 sled push 있는 헬스장 나는 내드짐 말고 나 몰라. 어. 내드짐이나 크로스핏장 말고는 못 봤어.
아, 맞아요.
근데 이거는 헬스장에 한 대만 있어도 넓은 공간 필요 없이 sled push 할 수 있고, 뭐 farmer's carry도 비슷하게 할 수 있고, 워킹 런지 할 수 있는 곳은 좀 있다. 일반 헬스장에. 근데 많진 않지만 뭐 대부분의 운동들 많이 비슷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으로 이제 하이록스가 인기가 많아지면서 하이록스 공식 트레이닝 센터도 앞으로 많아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거기에 딱 적합할 것 같은.
네, 맞아요. 음, 맞습니다. 저희 <laughs> 저희 거라서가 아니라 꼭 근데 이런 게 없으니까요.
어. 아, 실제로 호주, 쪽, 호주 쪽의 부티크 브랜드에서는 다 에스드라이브 있어. 퍼포먼스 트레이닝 하기가 너무 좋으니까.
네.
하이록스 대회 한번 같이 한번 나갈까?
아, 근데 그 규정 제가 확인해 봤는데 기본적으로 <laughs> 썰매 밀기 백오십 킬로그램 막 이런 거.
어떻게 매트릭스인데?
아, 제가 진짜 내년 정도면 또 훈련하면 모르겠는데, 아, 올해는 좀.
매트릭스 에스드라이브 훈련하면 되니까.
네, 그걸로. <laughs>
저 고영준님 나가면 같이 나가려고 하는데, 하이록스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통 걸리는 게 그걸 거야. 이 sled push 할 곳이 없어서.
네.
제일 걸리는 게 sled push하고 sled pull. 이거를 훈련을 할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아서 다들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.
스쿼트만 한다고 sled push가 강해지는 건 아니니까.
아니지.
예.
그래서 sled push하고 그 거꾸로 걷기는 sled pull 비슷하게 구현해내는 거니까.
네.
하이록스 운동이 대부분 동작이 하체, 강한 하체와 당기기, 그러니까 lower body strength와 endurance, 그 다음에 pull, 당기는 힘 무브먼트 위주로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어. 그것들을 에스드라이브에서 대부분 구현할 수 있으니까. 근데 하이록스를 준비하신다 그러면 에스드라이브 있는 곳에 가세요. 그러면 에스드라이브를 활용해서 하이록스 기록 갱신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음.
실전과 똑같은 훈련이라고 보면 될까요?
그쵸. 그래서 그 축구, 농구, 구기 종목 하시는 분들도 하이록스식 트레이닝을 한다? 운동 경기 퍼포먼스 확실히 올라가요.
무조건 늘어날 것 같아요.
예. 그래서 운동 내가 좋아한다 하면 무조건 도전해 보실 만한 대회가 바로 하이록스. 근데 그게 보통 해외 유명한 도시들에서 많이 열리는데 이번에 특별하게 열리는 거니까 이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, 저희가 하이록스 홍보대사는 아닌데 하이록스에서 저희 스폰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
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예. 제가 느끼는 생각으로는 약간 미니 피지컬 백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진짜 전체적인 체력이랑 근력이랑 다 테스트하니까요.
예, 네. 어, 맞아, 맞아. 그런 느낌 있어. 예, 예. 예. 저희가 뭐 하이록스 홍보대사는 아니지만, 예, 저희가 너무, 너무 딱 저희 장비랑 딱 적합해서 한번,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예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, 주임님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